자, 이제 두 번째로 우리 포세이돈 열박음 장치 SF500에 대해서 열박음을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해 드린 대로 이제 첫 번째로 6파이 초경 end mill에 우리 일반 열박음 척, 편척으로 이게 보통 보면 한 5mm 정도 두께 정도 되는 일반 타입으로 열박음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합금강 스테인레스, 이 척은 합금강이기 때문에 합금강으로 셋업을 해서 열박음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척 마개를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여기 보면은 BT30, 그 다음에 BT40, BT50은 이렇게 다이렉트로 이렇게 하도록 세 가지로 나눠놨습니다. 그리고 HSK 63 같은 경우는 BT40, 여기 63파이기 때문에 HSK 63은 요걸 하시면 되고, HSK 100은 바로 100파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 물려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열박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이 보빈하고 열이 열박음이 되는 요 시점, 이 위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전체가 다 된다 해가지고 열박음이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부터 한 요 정도, 한 15mm, 20mm 정도 구간에서 중점적으로 유도전류가 나와야만이 열박음이 열립니다. 그래서 요 그 위치를 보통 보면 어떻게 선택을 하냐면, 이 보빈 두께에서 한 3분의 2 지점, 반 조금 안 되는 지점에서 요 부분하고 매치를 시켜서 위치에 설정을 해서 하면은 가장 안정적으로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요걸 이제 전문용어로 척 서포트라고 하는데, 요 서포트를 요 위치에 놓고 요 척을 요 얹어서 우리 제품 같은 경우는 서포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요 서포터, 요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한 3분의 2 정도, 한 요 정도 깊이 정도 넣어서 요 확대를 좀 해주세요. 요 정도 깊이를 넣어서 열박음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까 우리가 제가 저장한 대로 합금강을 눌리고 두꺼운 벽. 그럼 제가 아까 전에 20파이급으로 해서 12초 출력 100%로 제가 입력을 해놓은 대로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눌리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가열을 한번 눌리겠습니다. 자, 지금 열이 나고 있죠.
지금 end mill 들어가는 것까지 지금 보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 열박음이 이렇게 되고 나면 순간적으로 이게 수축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5초 정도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아 뜨거라, 이렇게, 아 뜨거라, 5초 정도는, 아이씨, 그러니까 5초, 이게 한참 이렇게 열려있는, 이게 이제 정상적인 열박음이에요. 근데 이게 국내 제품 3kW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약하기 때문에 출력이 수축이 엄청나게 빨리 됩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막 욕하다 보면은 이게 내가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이 end mill 꽂기 위해서 뭘 하기 위해서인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이제 열박음이 되네요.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또 우리가 열박음 장치를 쓰시는 분들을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면, 요래 가지고 다시 또 뭘 해보겠다고 열박음을 하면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열이 받아 있기 때문에 또 다시 열박음을 하면 다시 팽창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냉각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아까 전에 하고 나면 지금 현재로는 요렇게 뒤쪽에 보시면 여기 에어밸브 요쪽은 지금 설치가 안 돼서 제가 사용을 안 하고 있는데, 만약 설치가 되면 이렇게 냉각 시간 120초를 해가지고 냉각 버튼 요걸 딱 눌리면은 120초 정도는 냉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가 조금 얇은 거 4파이 때 핸들 영역은 10파이급으로 했을 때는 몇 초 정도가 되느냐 라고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상.